네, 이번 시간은 신장 세뇨관에서 왜 헨레고리라고 하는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바보 같은 구조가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거기다가 소변이 어떻게 농축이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그 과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이유가 있겠죠. 자, 일단은 이 헨레고리라고 하는 구조, 그리고 원위 세뇨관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다시 집합관으로 이렇게 내려갈 겁니다. 헨레고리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길을 하행각이라고 할 거고요. 영어로는 thin descending limb이라고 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요. 여기를 상행각이라고 할 겁니다. 여기는 thick ascending limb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원위 세뇨관이고 집합관 collecting duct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요, 겉에 쪽을 피질이라고 할 거고요. 그리고 안쪽을 수질이라고 하는 거죠. 여기 공간을 이렇게 세뇨관이 지나가는 겁니다. 자, 일단은요, 근위 세뇨관에서 이제 이렇게 넘어오겠죠. 여과가 된 애들이 쭉 올 텐데, 처음에 이 헨레고리 하행각 정도에 딱 도달하는 삼투압 정도는요, 한 100 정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삼투압이 어떻게 바뀌는지 볼 텐데, 단위는 milliosmol per liter고요. 자, 여기가 이제 안이 세뇨관이라고 한다면 여기 주변은 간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Interstitium이라고 하겠죠. 그리고 이 간질의 삼투압은요, 딱 구배가 형성되어 있어요. 피질과 이런 수질, 그러니까 뭐 속질이라고도 하는데요. 삼투압 그라디언트, 경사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냐면, 보통 이제 들어갈수록, 깊게 들어갈수록 이렇게 더 진해집니다. 이것도 다 이유가 있겠죠. 그 메커니즘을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일단은 한 100 정도로 시작을 해서요. 점점 내려올수록 진해집니다. 400에서 700에서 1000에서 이렇게 진해지는데요. 그 이유는 여기서 물이 선택적으로 확산에 의해서 재흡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일단 세뇨관으로 타고 쭉 내려가다 보면요, 최종적으로 소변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전에 누가 데려가주면 재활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분이 선택적으로 확산에 의해서 재흡수가 되기 때문에 그럼 이 안에 있는 것들은 물이 사라지니까 점점 농도가 진해지는 거겠죠. 그래서 삼투압은 내려갈수록 증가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 헨레고리의 상행각에서는요, 거꾸로 다시 묽어집니다. 올라갈수록. 자, 이거는 이제 막 투과성이 완전 다르기 때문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물이 이렇게 확산이 됐지만 여기서는 NaCl 용질이 재흡수가 되는 겁니다. 이건 이제 능동수송에 의해서 에너지를 쓰는 과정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NaCl들이 재흡수가 되다 보니까 이 세뇨관 안에 있는 애들은 점점 묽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원위 세뇨관 쪽으로 가다가 여기서도 뭐 NaCl 같은 거 재흡수 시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집합관은 굉장히 이제 중요한데요. 이게 이제 바로 ADH가 작용하는 부위예요. ADH가 뭐죠? 항이뇨 호르몬입니다. 그러니까 소변을 못 보게 만드는 거죠. 이뇨가 안 되게. 즉, 이 소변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물을 최대한 재흡수시켜서 소변을 보지 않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ADH는요, 바로 이쪽에 수분이 지나다닐 수 있는 통로가 있는데요. 그걸 우리가 aquaporin이라고 합니다. 이 aquaporin을 집합관 쪽에 딱 배치를 시키는 역할이 바로 ADH의 역할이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H2O들이 재흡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탈수가 되었다. 그럼 이제 물이 굉장히 필요하니까 소변량은 줄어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물이 지금 필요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ADH의 분비가 증가하게 되면서 aquaporin을 통해서 H2O가 이렇게 재흡수가 돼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이 ADH를 통해서 요 농축을 조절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또 집합관에서는 뭐 요소 같은 것도 재흡수가 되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그라디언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래로 내려갈수록 이렇게 진한, 주변이 굉장히 이제 진한 거죠. 내려갈수록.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라디언트가 심해지는 겁니다. 그럼 내가 일단 물을 흡수하고 그럼 얘도 내려오면서 점점 진해지겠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100이었다고 한다면 여기서 이제 또 배출이 되고 또 이제 물도 이렇게 조절이 되면서 한 요 정도는 뭐 300 정도 왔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이제 물이 흡수가 됩니다. 물이 흡수가 되면 여기도 점점 진해지겠네요. 진해지겠네요.
물론 여기서도요, NaCl이 이렇게 재흡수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제 물이 이렇게 흡수가 되면요, 효과적으로 또 물을 데려오려고 하면 이 주변이 같이 내려갈수록 진해지는 게 맞겠죠. 왜냐하면 물은 이제 농도가 진한 쪽으로 가려고 하잖아요. 왜냐하면 물 입장에서 봤을 때는 농도가 진하다라고 하는 거는 상대적으로 물이 부족한 거고요. 농도가 얕다라고 하는 거는 물이 상대적으로 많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가려고 하는 게 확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줘야 되는 거죠. 같이 이렇게 쭉 깊게 수질 쪽 깊게 내려갈수록 농도가 진해져 줘야지 이렇게 계속 수분을 흐름에 따라서 데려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각자 따로따로 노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이제 수분이 확산이 되면서 또 올라갈 때는 NaCl을 이렇게 데려오잖아요. 이렇게 이제 상행각에서 NaCl이 재흡수가 되는 것이 결국 이런 간질 쪽에 interstitium 쪽에, 그러니까 수질로 갈수록 이렇게 그 삼투압이 깊게 형성이 되는 원리가 바로 이런 것들이 기여를 하는 겁니다. 집합관에서 재흡수가 되는 요소와 그리고 헨레고리 상행각에서 재흡수가 되는 이런 NaCl들이 다 기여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쭉 내려올 때 ADH에 의해서 aquaporin 채널이 이렇게 딱 포진이 되고, 이렇게 물이 또 확산으로 이렇게 흡수가 되려면요, 결국 주변이 같이 내려가주면서 같이 삼투압이 증가돼야지 물이 이렇게 따라오는 거기 때문입니다. 요게 다 커플링이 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하나가 따로 노는 게 아니라요. 자, 조금 어려웠죠? 우리가 이거를 유식한 말로 counter current, current가 흐름이잖아요. 그러니까 반대로 흐른다는 거죠. 헨레고리에서 이렇게 반대로 흐르는 이유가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선생님 무식하게 근위에서 원위로 갈 때 이렇게 쭉 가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이렇게 피질에서 수질 쪽으로 드나드는 이유가 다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게 소변을 만드는 원리이기도 한 거죠. 소변 농축, 이렇게 계속 같이 내려가주면서 물이 재흡수가 되면서 결국 소변은 점점 내려갈수록 진해진 거니까 소변도 농축이 됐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